자, 9월 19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에 Kim Si hwang TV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새 낮에는 아직도 덥죠? 낮에는 아직도 여름이고 아침 저녁으로만 조금 좀 이제 쌀쌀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제 환절기 들어가니까 또 감기 조심하시고 채굴 시간 맞춰서 버튼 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화요일 날 또 우리 파이코인의 세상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어떤 일이 관심을 끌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마크 똑같고 이름 똑같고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의 가격과 추세를 확인해 보고 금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개당 49,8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일봉입니다. 일봉 작년 연말에 상장을 하고 그대로 하락하다가 8월 달에 꿈틀했죠. 꿈틀했으나 거래량 없이 꿈틀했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현재 개당 37.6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지지해주나요? 직전 저점에 한번 맞고 일단 튕겼습니다. 자, 호가가 널널하고 없기 때문에 거래하시는 분들은 주의해서 하시고 등락이 심하니까 웬만하면 거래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37달러인데 하루 만에 여기 65달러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물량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냥 거래소에서 거의 자전 수준으로 돌리기 때문에 좀 한번 좀 강하게 여기서 조금 또 시간 좀 됐으니까 한 100달러 가는 거 한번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또 그런 거를 좀 기대해 봅니다. 물론 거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하니까. 자, 추세를 계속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이 하나 올라왔네요. 한번 봅시다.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온라인이나 지역 커뮤니티에서 실제 상품과 서비스의 파이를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이나 제품 유형은 무엇입니까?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뭐 이미 하고 있는 거죠. 일부 사용자들만 하고 있는 거죠. 모두가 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닙니다. KYC가 통과가 안 되고 있는 사람들이 다수 있기 때문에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해서 이미 상품을 구매하는, 그리고 매장들, 판매하는 매장들이 무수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우리 pioneer가 그런 기쁨에 동참할 수 있게 빠른 시일 내에 KYC랑 migration을 통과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꾸 우리한테 뭐 댓글로 알려달라 하지 말고, 그 이제 다음 우리 나올 거 있잖아요. 로드맵 나올 거 있으니까 그거를 좀 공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야기 듣고 내일 또 바로 무슨 글 올려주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자, 현재는 일부 사용자만 파이코인 가지고 실제 상품을 서비스 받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팔로워 체크하고 가야겠죠. 자, 263.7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264만이 달성이 됩니다. 예상대로 일주일에 1만 명씩 계산해 보니까 보통 올라갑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1만 명이 일주일 만에 모인다니 파이코인의 인기는 정말 대단하죠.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비교할 수 있는 비교군이 있죠. 리플입니다. 리플 0.1명 오랜만에 올랐네요. 자, 268만, 우리는 이제 264만 다 됐죠. 거의 따라잡겠죠, 이제. 자, 요런 거 좀 따라잡으면 뉴스에 아니면 공지에 뭐 우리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 메인에 이런 거 좀 올라오면 좋죠. 리플 팔로워 넘어섰다. 얼마나 좋습니까? 대단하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계속 제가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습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치과 같은 데 올라왔죠. 파이 네트워크의 비전은 전 세계 개척자들에게 의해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자, 호치민에서 지금 베트남, 자, 치과에서 치료받고 파이코인으로 결제가 되는가 봅니다.
이제 병원까지 파이코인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베트남의 호치민입니다. 대단합니다. 아주. 의료기관까지 파이코인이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이건 뭐, 요 치과에서 원장님이 파이코인에 대한 어떤 장점, 그리고 미래를 보신 거겠죠. 그러니까 파이코인 가지고 파이코인을 모아서 치료를 하는 대가로 파이코인을 받고 뭐 몇 퍼센트 받고 이런 건 모르겠습니다. 그건 자세히 안 나오니까. 하지만 베트남 호치민에서는 치과도 파이코인으로 갈 수 있다. 이거는 대단한 뉴스거리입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치과 같은 의료기관이 파이코인 가지고 결제가 되는 그런 날을 기대해 봅니다. 뭐 지금 이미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세하게 지금 뭐 파이 지도를 제가 계속 매일 보는 건 아니니까. 자, 오른쪽에 이제 원장님 같고 왼쪽이 손님 같죠? 이 복장을 보니까. 자, 치료받으시고 파이코인 수량을 보내셨겠죠. 자, 일단 즐거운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뭐 사진부터 지금 심상치 않죠? 모든 사람은 파이 네트워크를 좋아하는 자신만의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분은 기술자이신데 또 조각하시는 분 같죠? 지금 돌판에다가 파이코인을 새기셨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보이고 마크도 보입니다. 아무나 할 수가 없겠죠. 이분 이 나름대로의 특기를 살려서 파이코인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작품을 또 탄생해 주셨습니다. 아, 이거는 뭐 보면 볼수록 대단합니다. 우리는 과연 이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 각자 각자의 또 특기가 다 있으실 거고, 나름대로 특기의 분야에서 이 파이코인 주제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가? 대단히 존경스럽습니다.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다는 거. 이게 바로 이 한 개의 작품인 거죠. 대단하십니다. 아주 존경스럽습니다. 다음. 자, 파이 인터내셔널 뉴스로 들어와 봤습니다. 내용을 봅시다. 또 한국이죠. 파이 네트워크는 특히 한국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암호화폐입니다. 아닙니다. 이런 거 적지 마세요. 현재 한국에서는 파이 결제를 허용하는 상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맞습니다. 지금 여기는 어딘가요? 우리나라 파이 지도 같죠? 되는 곳.
이건 어제 또 설명해 드린 어떤 음식점, 어제 봤던 고깃집. 자, 이런 거는 좋죠. 내용은 좋은데 이 두 번째 요거는 아닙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두 번째 인기 있는 암호화폐는 아닙니다. 이거 아니니까 이런 거는 적지를 마세요. 파이 인터내셔널 뉴스 정확하게 좀 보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는 맞습니다. 인기 높은 거 맞고 파이 결제 허용한 상점들이 많은 거 맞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다음으로 인기는 아닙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당연히 이더리움 좋아하겠지 사람들이. 파이코인은 아직도 상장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진페이도 상장 안 한 상태입니다. 두 번째가 현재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뉴스 기사를 좀 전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이 나오고 있죠. 모든 제품에 파이 payment를 사용할 수 있는 이 슈퍼마켓. 요새 이 결제 관련해서 지금 내용들이 상당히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어서 보죠. 결제 수단으로 파이 잠재력을 활용하는 것은 흥미진진한 일입니다. 파이 기반 미래를 위한 길을 열 수 있는 기능과 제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공유하세요. 귀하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여기도 댓글로 어떤 의견을 남겨달라고 하십니다. 슈퍼마켓이라고 하니까 슈퍼마켓에 지금 파이코인 가지고 지금 보면은 전부 다 파이코인으로 도배가 돼 있죠. 완전 도배가 돼 있어요. 위에 가격도 있고. 중국인 것 같죠? 그냥 뭐 한자 보이고 이러면. 자, 지금 많은 기사들이 이렇게 파이코인으로 오프라인에서 활용을 할 수 있다. 이거 관련된 내용이 지금 상당히 많거든요. 자, 이렇게 좀 띄워놓고 이거는 말 그대로 KYC 되신 분들, migration 통과하신 분들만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그들끼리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KYC가 아직 통과되지 않으신 분들은 꿈도 못 꾸는 거죠. 지금 이런 걸 계속 보도하는 거는 뭐 파이 네트워크를 압박하려는 건지 그거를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방향으로 조금 이슈가 되면 좋겠죠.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내고 있는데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KYC 진행이 빠르게 빠르게 점점 되고 있냐, 요거를 지금 무언의 어떤 압력 뭐 요 정도로 저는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일단 기대도 되고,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 아, 안타깝죠. 일 안 합니다. 아, 이거 예전에 우리 파이 유니버스로 좀 돌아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선사해주던 파이 유니버스가 일을 안 합니다, 이제. 아, 이거 놓치고 싶지 않은데 다시 돌아오면 좋겠습니다, 진짜. 일 좀 해라. 와, 이거 꿈과 희망의 유니버스 돌아오라. 다음. 자, 파이 블럭 익스플로러 왔습니다. 자, 현재 mainnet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현재 실시간으로 파이코인이 주고받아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상에서 이거는 실시간입니다. 2000개가 이 어디로 지불됐을까요? 0.9개, 200개 활발하게 지금 전 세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mainnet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파이코인은 살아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